학교폭력으로 신고되면 형사고소도 동시에 이루어지나요?
원칙적으로 학교폭력 절차 그리고 형사 절차는 별개의 절차이기 때문에요. 학교폭력으로 신고했다라는 이유만으로 바로 형사고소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예외가 있습니다. 성 관련 사안인 경우에는요, 학교에서 인지하게 되면 바로 수사기관에 신고해야 되는 신고 의무가 있기 때문에 형사안과 관련된 경우에는 학교폭력으로 신고했을 때 형사고소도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학교폭력 신고 경향을 살펴보면요, 부모님 간의 갈등 수준도 매우 높다 보니까 학교폭력으로 끝나는 경우 많이 없습니다. 형사고소에 대한 부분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요. 이 경향에 대해서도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학교폭력 신고와 형사 절차가 별개의 절차라면 아무런 상관이 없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안에 따라서는요, 학폭위에서는 수사기관의 결과를 보고 판단을 하기 위해서 처분을 유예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고요. 반면에 수사기관에서는요, 학폭위 처분이 있었다라면 교육청 또는 학교에다가 관련 공문을 보내서 관련 자료들을 수사에 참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별개의 절차라고 하더라도요, 아, 여기선 이렇게 말해야지, 아, 저기선 이렇게 말해야지 따로따로 말을 한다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는 부분이 바로 여기서 있습니다.
학교폭력으로 형사고소 당했을 때 주의할 사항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어설픈 거짓말 하지 마라 입니다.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별개의 절차이다 보니까 형사님한테는 이렇게 말을 해도 되겠지, 요것은 빼고 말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학교폭력, 학교 조사 단계에서 인정한 부분에 대해서 완전히 다르게 진술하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학교폭력에 대한 형사사건은요, 수사관님, 형사님께서 학교 측에 관련 공문을 보내서 아이가 직접 작성한 학생 확인서, 그리고 주변의 목격자들의 학생 확인서들을 모두 참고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 내가 잘못을 인정했었던 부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형사사건에서는 나 그런 적 없어요 라고 말을 바꾸게 되는 경우에는요, 자칫 거짓말하고 있는 경우로 판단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판단하셔야겠습니다. 둘째, 학교폭력 판단과 형사사건의 판단은 다를 수 있다입니다. 학교폭력에 해당하는지 여부, 그리고 형사사건에 해당해서 범죄 행위가 성립하는지에 대한 판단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학교폭력은요, 교육적 선도를 위한 것을 가장 최우선의 목적으로 두고 있고요.
형사사건에서는 이 범죄 행위로서 처벌되느냐 여부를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근본적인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학교폭력으로 인정이 됐다 하더라도요, 형사사건에서 수사기관에서 봤을 때 요거는 범죄 행위에 대한 구성요건에 해당하지가 않네, 또는 증거가 불충분하다, 또는 행위 당시의 아이 연령이 촉법소년보다 어리니까 처벌하기는 어렵다 등등의 사유를 통해서 이 사건에 대해서 인정하지 않고 송치하지 않을 수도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학교폭력으로 인정됐다 하더라도요, 수사기관에서 다르게 판단받을 수 있는 부분 분명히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대처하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셋째, 끝났다고 끝난 것이 아니다 입니다. 정말로 잘못을 뉘우쳐서 학교폭력에서 좋은 결과를 얻으셨다 하더라도요, 그리고 형사사건에서도 좋은 결과로 마무리가 됐다 하더라도요, 이게 사실 끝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민사소송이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최근 학교폭력 경향상 대체로 학교폭력으로 마무리되지 않고요, 형사고소가 이루어졌다면 형사고소에 대한 결과를 살펴보고 민사소송으로 제기되는 사건으로 발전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민사소송이 향후 제기된다 하면 또 다른 나의 심적 고통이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형사 단계라 하시더라도요, 변호사님과 함께 민사적 책임에 대한 부분도 상담 받으셔서 미리 대비하시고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사이다 학교폭력. 최근 학교폭력은 더 이상 아이들의 문제가 아닙니다. 부모님과의 갈등 심화로 인해서 법적 분쟁도 학교폭력, 형사고소, 민사소송으로 이렇게 발전 심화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어떻게 대응하냐, 사건의 결과를 어떻게 얻어내느냐가 더욱더 중요해진 시점입니다. 아이의 학교폭력 신고, 형사고소로 고민이 있으시다면 저에게 상담 문의 주시면 현명하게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